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광양만권의 환경오염 문제를 국정감사로 함께 풀어보자는 순천시장의 제안, 어제 전해드렸는데요. 이에 대해 광양시가 불편해하는 분위기가 역력합니다.
올 초 스카이큐브를 둘러싸고 벌어진 지역 간의 마찰이 재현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는데요. 이럴수록 적극적인 소통으로 현실적 대책을 찾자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김종수 기자입니다.
광양만권 환경오염과 관련해 국정감사 요청 발언이 나온 건 지난달 이십사일. 허석 순천시장이 생존권 문제를 강조하며 적극적으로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정현복 광양시장은 불쾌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광양시가 자체적으로 검토할 수 있는 사안인데 순천시가 이 문제를 제기하는 것은 도의에 맞지 않다는 겁니다.
어, 왈가왈부하는 것은 어, 도의에 맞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감사 청구를 한다든지 국정감사 요구를 한다든지 하는 것은 제가 볼 때는 맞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자치단체 간 불협화음에 대해 우려하는 목소리도 높습니다. 대기오염의 발생 권역이 행정구역을 넘나드는 광범위한 문제이기 때문에 광양만권 지자체들이 머리를 맞대야 한다는 겁니다. 광양시가 순천시의 국정감사 발언에 부정적 입장을 보이면서도 광역행정협의회를 통한 문제 해결엔 어느 정도 공감하고 있는 것도 비슷한 맥락입니다. 일부에선 순천시의 국정감사 발언을 두고 광양시의 태도 변화를 촉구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환경 문제와 관련해 기관의 권한을 따지기에 앞서 지역민을 위한 현실적 대책과 관리 감독 방안이 제기돼야 한다는 겁니다.
적극적으로 개선하려고 하는 노력들이 있었다면 순천시에서 부득이하게 행정적으로 좀 불편한 관계를 야기하는 것들을 먼저 제기하진 않았겠죠. 이 문제는 사실은 광양시에서 먼저 제기를 해서.
환경문제 국정감사 발언을 두고 야기된 자치단체 간 껄끄러운 양상. 서로 간의 반목과 비판을 넘어 지역 실정에 맞는 현실적인 공동대응 방안에 대해 광양만권 자치단체의 고민이 깊어질 시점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종수입니다.